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수력충전 고등수학 상 이십팔 쪽 이 차식, 삼 차식으로 다른 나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개념 설명 한 번만 더 들을게. 자, 선생님 저번 시간에 나머지 정리라는 걸 설명했어요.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라는 건 뭐냐? 나머지만 톡 떨어지는 정리를 나머지 정리라고 그랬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어. 그럼 뭐가 있겠니? 몫이 있고 뭐가 있어? 나머지가 있다 이 소리죠. 어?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식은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알파에 몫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 나머지가 있다 이 소리죠. 오케이? 이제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근데 얘랑 얘랑은 무슨 식이라고 그래, 선생님이? 항등식이라고 그랬잖아. 항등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떤 식을 x에다가 똑같이 넣어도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선생님이 알파를 대입해봤어. x에다 알파를. 어? 그럼 어떻게 되니? f 알파는 어떻게 돼버리냐? 얘 뭐 돼버리지? 영 돼버리죠. 알파 넣으면. 알파 빼기 알파 영 되니까 그럼 뭐만 남아? 나머지 r만 남는다 이 소리잖아. 무슨 말 알겠어? 이 나머지를 이렇게 딱 구할 수 있는 게 뭐다? 나머지 정리라고 그랬었어. 오케이? 그치? 예? 이게 핵심이었어. 응? 그래서 여기 봐봐. 선생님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뭐가 돼? 뭐라고 그랬어? 이렇게 생각하자고 그랬죠. 에프 이. 이렇게 생각하자고 그랬죠. 맞지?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우리가 여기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잘 들으세요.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있잖아. 일 차식으로 나눴어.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상수가 돼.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뭐가 된다고? 상수가 돼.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 있잖아. 이 차식으로 나눴어. 어? 오케이? 뭐 이 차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이 차식으로 나눴다고 해. 그럼 나머지는 몇 차식이 되냐? 일 차식이 된다. 이 소리 일 차식. 알겠어? 이 차식으로 나누면. 네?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만약에 삼 차식으로 나눴어. 이거 지금 삼 차식이죠? 맞지? 이렇게 삼 차식으로 나누잖아? 네? 그럼 나머지는 몇 차식이 될까? 이 차식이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어요? 아, 여기 지금 몫은 다른 걸로 써야 됩니다. 다리 몫이 다 똑같으면 안 되겠죠? 응? 오케이? 알겠습니까? 어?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 일 차. 삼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 이 차. 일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 상수. 몇 차 떨어진다, 이 소리야. 일 차 떨어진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지? 예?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어? 자, 그러면 문제를 봐볼게. 잘 들으세요. 육십삼 번 문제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푸는 문제는 가장 기본이 되는 문제들입니다.
<clears throat> 자, 봐봐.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지금 뭐래? 삼이래. 그럼 얘는 뭐가 되냐? 에프 일 값이 지금 뭐 된다 이 소리야? 삼 된다 이 소리죠. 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가 사래. 그럼 에프 이의 값이 지금 뭐라 이 소리야? 사 이 소리야. 문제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그랬지? 어? 자, 그럼 에프엑스를 뭐라고 그랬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가 된다 이 소리야? 일 차 이렇게 쓴다 이 소리지. 됐어요? 그럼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된다 이 소리죠. 그치? 얘를 구하려면 뭐하고 뭘 알아야 돼? A하고 B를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 정보가 몇 개가 주어진 거야? 두 개가 주어진 거라고. 응? 에프 일 값이 삼이니까 X에다 뭐 넣어볼까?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에프 일은 잘 들어서 여기다 일 넣으면 이게 영 돼버리죠. 여기다 일 넣으면 A 더하기 B지. 에프 일 값이 지금 뭐냐? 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응? X에다가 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 에프 이는 어떻게 되냐? 영에 맞죠? 이 에이 더하기 B지? 얘가 지금 뭐가 되냐? 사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A 더하기 B는 삼이고 이 에이 더하기 B는 뭐야? 사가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자, 얘에서 얘를 뺍니다. 그럼 마이너스 A가 지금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일 되니까 A는 뭐가 돼? 일 된다 이 소리지. A가 일이니까 B는 뭐가 되냐? 이가 된다 이 소리죠. 예? A는 일, B는 일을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답이 X 더하기 이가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얘가 뭐가 돼? 나머지가 된다 이 소리지. 나머지는 X 더하기 이. 이해 갔지? 진짜로 이해가? 진심이냐? 그죠? 자, 그 다음에 육십사 번 문제 가볼게. 육십사 번 문제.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개념 자체가 지금 다 뭐다? 항등식이라는 사실. 예? 항등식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어? 자, 자, 육십사 번 문제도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삼이래. 그럼 어떻게 되냐? 에프 일 값이 지금 뭐가 되냐? 삼이지? X 더하기 이로 나눈 나머지가 구래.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에프 마이너스 이가 지금 뭐 된다 이 소리야? 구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이랬을 때 에프엑스를, 자, 에프엑스를 뭘로 나눈 나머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더하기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그랬어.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로 놔야 돼? 일 차로 이렇게 놔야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자, 그럼 이게 항등식이야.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되는 거야. 에? 에프 일 값이 삼이니까 x에다가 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 에프 일은 얘 영이고 a 더하기 b지? 얘가 지금 뭐가 되냐? 삼 된다 이 소리죠. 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돼? F 마이너스 이는 얘 영 돼버리죠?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뭐가 돼? 구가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예? 얘에서 얘를 뺍니다. 예? 빼면 이거 없어지고 여기는 뭐가 돼버려? 삼 에이가 뭐가 되냐?
마이너스 육이 된다 이 소리죠. 어? A는 지금 뭐가 돼버려? 마이너스 이 돼버리지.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 더하기 b는 뭐가 되냐? 삼이죠. B는 뭐가 돼버려? 오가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네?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나머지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이해 가야 안 가요? 진짜로 갑니까? 진심인가요? 정말입니까? 어, 그래요. 자, 그렇고요. 육십오 번 문제 가볼게. 음, 계산들이 다 복잡합니다. 복잡한 게 아니라 조금 짜증나죠. 응? 근데 여기 있는 문제들이 지금 제일 쉬운 문제들이야, 얘들아. 어? 알았어? 자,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를 삼. 좀 속도 좀 붙여볼게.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삼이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육이래. 그럼 에프 이 값이 뭐 된 대줄이야? 육 된 대줄이지. 네? 자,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그럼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 일 차. 그러면 x에다가 뭐 넣어봐? 마이너스 일 넣어봐. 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얘 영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뭐가 돼? 삼이 된 대줄이죠. 에? x에다 이 넣어봐. 그럼 영에 에프 이는 이에이 더하기 b가 뭐가 돼? 육이 된 대줄이지. 맞죠? 여기서 이걸 뺍니다. 빼면 마이너스 삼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뭐가 되냐? 일이 된 대줄이죠. 어? a는 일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b가 삼이니까 b는 뭐가 돼? 사가 된 대줄이지. 예? 그럼 나머지가 뭐가 된 대줄이야? x 더하기 사. a에다 일 넣고 b에다 사 넣었으니까. 이해 갑니까? 그치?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육십육 번 문제 가볼게. 육십육 번. 좀 지겹죠? <laughs> 네, 육십육 번 봐보자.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있잖아. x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래. 그럼 이 말은 뭔 말이야? F, 에프엑스를 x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래. 에프 영 값이 일 된 대줄이야. 네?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래. 그럼 에프 일이 뭐고? 영이야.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지금 뭐 됐어? 육 됐대 이 소리지. 맞죠? 자, 이때 문제 나가네. 에프엑스를 얘로 나눈 나머지. 그럼 에프엑스는 여기 봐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나눈 나머지. 그럼 몇 차로 나눴니? 삼 차로 나눴죠. 그럼 여기 나머지 몇 차 되는 거야?
이 차가 된다 이 소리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세팅을, 세팅을 해놓고 우리는 A, B, C 구해야 되니까 식이 세 개 이렇게 나왔다 이 소리죠. 어? 자, x에다가 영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f의 영 값은 영 대입하는 순간 이거 자체는 다 영 돼버리죠. 영, 영 돼버리고 c지. 네? c만 남아버리잖아. 그럼 c가 뭐가 돼? 일. 그럼 c는 일을 여기다 딱 넣어주는 거야. 됐니? 응? 그 다음에 x에다 뭐 대입하겠어? 일을 대입하면 에프 일 값은 영이죠? 얘는 어떻게 되냐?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지? 에프 일 값이 지금 뭐가 됐어? 영 됐다 이 소리죠. 어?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f의 마이너스 일은 얘 영이죠? a 마이너스 b 더하기 일이 뭐 됐냐? 육이 됐다 이 소리지. 맞죠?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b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일이고 a 마이너스 b는 뭐가 되냐? 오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더합니다. 그럼 이에이가 뭐가 돼? 사죠. a는 이네. 네? a가 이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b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얘가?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는 a에다 이 넣고 b에다 마이너스 삼 넣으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어요? 이해 갔지? 진짜로 이해가? 음. 자, 그럼 육십칠 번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몇 차 이하냐? 일 차 이하의 다항식이죠. 네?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몇 차 이하야? 이 차 이하의 다항식이야. 한 차 떨어진 거 이하의 다항식이 나머지가 된다 이 소리야. 알겠죠? 자, 이십팔 쪽 같이 봐 보았습니다.